여러분 안녕하세요. 아깽입니다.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 오늘은 캐타포에서 저번에 주문했던 에스파 굿즈가 몇 개 와서 바로 뜯어볼 건데요. 별로 산 게 없기 때문에 추가로 비타오백 포토카드도 뜯어볼까 합니다. 얍. 별로 산 게 없다고 했는데 생각보다 많네? 오! 어, 생각보다 많은데요, 여러분. <laughs> 냄새가 조금 냄새? 냄새가 꼬릿꼬릿한데? 아, 이거, 이거, 이거 너무 사고 싶었던 건데 여기 있었구나. 잠시만요. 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에이포, 에이포 포토 두 개랑 그리고 이거는, 음, 이거는 트래커 한 개, 그리고 요거는 네일 스티커입니다. 요거는 비, 그리고 아크릴도 샀어요. 이렇게 해서 볼 건데 뭐부터 보지? 우선은 음, 뭐가 좋을까? 이게 뭐가 많으면 정리가 어렵거든요. 우선은 이 랜덤 tracker를 뽑아보겠습니다. 하나 한 개 샀지만 그래도 좋아요. 약간 요즘에는 포카 욕심이 많이 줄어서 다행인 것 같아요. 자, 아마겟돈 아니네, 슈퍼노바 버전입니다. 슈퍼노바. 헉! 대박! 윈터잖아. 짠! 여기 윈터. 헉, 뒤에도 윈터잖아. 짠! 이렇게 윈터 두 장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게 손에 들고 있는 게 젤리인가요? 요거? 뭐지?
젤리 같은데? 맛있겠다. 젤리 민정이랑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는 네일인데요. 카리나 버전. 이게 있어봐요. 아, 이렇게 안에 엥, 잘 안 보이는데? 됐다. 이렇게 손톱에 이렇게 붙이라고 나온 네일 스티커입니다. 귀여워. 귀여워. 이렇게 짠. 손톱 깎아서 길진 않지만 이렇게 이런 느낌일 거예요. 귀엽네. 근데 이게 만 원이라니. 짠! 카리나. 카리나 버전. 그냥 포토카드 만 원에 산 거죠? 짠! 카리나. 그 다음에 네일 스티커는 넣어줄게요. 그 다음에 윈터. 윈터 버전. 짠! 똑같이 아마겟돈 버전입니다. 노란색 이게 빛이 있네? 짠! 아마 햇빛 들어오는 데서 찍었나봐요. 이렇게 카리나랑 윈터. 짠! 으아! 짠! 요런 느낌입니다. 그 다음에 짠! 이걸 보겠습니다. 이거는 아크릴 키링 카리나. 제가 너무 좋아하는 아크릴 키링이에요. 아니, 아크릴이면 그냥 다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러분, 이거를 짠! 스티커, 아, 붙어있어요, 여러분. 위에 필름이 붙어있습니다. 걱정했네. 안 붙어있는 줄 알고. 이렇게 하트 카리나 버전. 좀 더 가까이. 제 주름만 잘 보이는 것 같아요. 지문. 짠! 요렇게 카리나 버전. 슈퍼노바. 그리고 그리고 잉? 윈터! 짠! 요렇게 별이랑 슈퍼노바 윈터 버전입니다. 이, 이 뭐지? 너무 예뻐요. 이 컨셉, 컨셉이라고 해야 되나? 이 복, 복장? 뭐라 해야 되지? 갑자기 복장밖에 생각이 안 나는데 무대 의상! 무대 의상으로 무대하는 거 너무 좋아요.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빗인데요, 여러분. 빛. 이거는 윈터. 아이고. 윈터 버전만 샀습니다. 자, 짠! 요거는요, 홀로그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윙크하는 윈터 슈퍼노바. 짠! 이렇게 윙크하는 윈터, 그리고 빛이 들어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길게 되어 있어요. 오! 사실 이거는, 이거는 별로 흥미가 간 건 아니었는데 근데 생각보다 빗이 엄청 그 뭐라 해야 되지? 냄비 <laughs> 뭐라 해야 되지? 스텐 냄비 <laughs> 아니에요. 죄송해요. 약간 스텐 느낌이라서 엄청 튼튼한 빗이 나왔습니다. 빗이 나온 거라고 해야 되나? 좀 비싼, 비싸거든요, 이게? 근데 어? 대박! 이거 보이세요? 짠! 윈터 별, 별 하고 이렇게 빛 되어 있어요. 빗어보고 싶은데 왜 머리가 아플 것 같죠? 약간 스텐 재질이라서 조금 아플지도 모르겠는데 뭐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위험하지만 빗이 위험한가? 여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거는 짠! 카리나가 왔습니다. 이거는 특전이에요, 여러분. 이게 얼마 이상 사면 주는 건데 짠! 카리나가 와줬습니다. 너무 좋아요. 그리고 잠시만요. 이거를 살짝 올리고 좋아하는 헉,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진짜 여러분, 제가 언제까지 이렇게 언박싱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하겠지만 아마 내년이 되면 조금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 내년이 되면. 그래서 조금, 조금 슬프긴 한데 그 전까지는 열심히 덕질을 해보겠습니다. 내년이면 아마 힘들 것 같아요. 어쨌든 우리의 카리나 슈퍼노바 버전 너무 좋아요. 아마겟돈이지만 슈퍼노바 버전입니다. 짠! 너무 예뻐. 진짜 너무 예쁘잖아요. 짠! 진짜 너무 예뻐요. 웬일이야. 다시 돌아왔네, 여러분. 후지 필름으로. 저번엔 도대체 왜 후지 필름으로 안 준 거야? 내가 뭐라 한 거 들었나? 그렇게 막 주의 깊게 에스엠이 들을 것 같진 않은데 뭔가 혼났나 본데? 이 종이가 좀 더 얇아지긴 했는데 그래도 다시 이 필름, 후지 필름으로 돌아와서 너무 좋아요. 이, 이 종이 너무 좋아요. 진짜 예쁘거든요. 왜냐하면 저 종이 질감이 완전 다르고 광택이 다른데 똑같은 가격 받고 그렇게 주면 기분 나쁘잖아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제가 어, 어쨌든 아까 말씀드리긴 했는데 어, 할 수 있을 때까지는 덕질을 하겠지만 아마 내년이면 너무 힘들겠죠? 그래서 내년 이유를 설명을 어떻게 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렇습니다. 말을 할까 말까 고민 중이긴 하거든요. 너무나도 개인적인 사정이기 때문에 그래서 고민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알려드려야 하나 말아야 하나 그러고 있어요, 여러분. 흠, 너무 예뻐요, 윈터. 이렇게 해서 윈터까지 되어 있고 종이는 똑같이 후지 필름으로 잘 나와줬어요. 그리고 이거는 비타오백 제로를 사면 주는 카리나의 포토카드 팩인데요. 사실 저도 이제 뜯어봐요. 진짜 왜냐면 이거 온 지 좀 됐거든요. 온 지 좀 됐는데 아, 이거, 이걸 어떻게 보여주지? 그러다가 귀여워요. 마침 택배가 왔길래 같이 뜯어보는 거예요. 짠! 비타오백 카리나 제로해랑 건강이 최고, 오늘도 파이팅! 유지민이랑 에너지 충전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비타오백 제로.
어, 스파클링 버전이 있구나. 이건 궁금한데? 여기 스파클링 버전이 있어요. 이렇게 스티커, 귀엽게 스티커가 있고, 그리고 짠! 이렇게 비타 오백 제로 카리나 광고 나오면 한 번씩 열심히 봐요. 짠! 비타 오백 제로 카리나. 호! 오렌지색이야. 오렌지 카리나. 뒤에는 똑같아요. 그리고 오! 멋있는데 짠! 요렇게 되어 있어요. 개인적으로 이 포카가 아주 마음에 듭니다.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근데 또 얼굴은 이게 훨씬 더 매끈매끈하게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 음, 여러분 지금 다 봤거든요? 다 봤는데 어, 뭘 보면서 끝내야 되지? 제일 귀여운 이거랑 이거 이렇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짠! 그러면 여러분 다음에 또 봐요. 안녕!